영동 지역은 연이은 태풍에 수천 톤에 달하는 해양 쓰레기들이 해변으로 떠내려왔습니다. 양이 워낙 많아 치울 인력과 예산도 부족해 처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넓게 펼쳐진 해변 백사장이 쓰레기들로 가득 찼습니다. 뿌리째 뽑힌 나무부터 기둥이 잘린 목재까지 온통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양양군의 낙산 해변입니다. 수백 미터 길이에 달하는 해안가가 이렇게 쓰레기들로 덮여버렸습니다. 육상에서 떠내려온 각종 부유 쓰레기가 항포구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해양 쓰레기 처리 선박이 대형 집게를 이용해 굵은 나무 줄기며 플라스틱 통까지 꺼내고 또 꺼내도 좀처럼 항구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부두에서는 굴삭기가 유실된 그물과 각종 쓰레기를 쌓고 있습니다.
한 오백 톤 되고요. 작업 일수는 한 삼 일 반 정도 소요됩니다. 물속에 가라앉은 목재도 있고, 뭐 폐그물, 요번에 그 비로 인해 가지고 유실된 것도 있고.
어선이 제대로 출입하지 못하자 서둘러 치운 항포구의 해양 쓰레기들이 부두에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너무 힘들잖아요. 배가 이제 운영을 못하게 되니까. 그래서 그물망을 한번 쳐볼까, 네. 날이 나쁠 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줄을 <laughs> 띄웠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서 좀 힘들 것 같은데.
바다와 인접한 하천의 다리나 둔치에도 어른 몸통만한 두께의 나무들이 가득 걸려 있습니다. 이번 태풍 마이삭과 하이선으로 발생한 동해안의 해양 쓰레기는 수천 톤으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올여름 유난히 길었던 장마로 발생한 해양 쓰레기를 처리하느라 예산 대부분을 써버린 상태라 지자체들은 정부에 추가 예산 지원을 요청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